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해석의 패러다임을 바꾼 존 월튼의 역작 창세기 일 장의 잃어버린 세계 제삼 장의 핵심 내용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던 무로부터의 창조라는 개념을 넘어 창세기가 말하는 진짜 창조의 의미를 파헤쳐 봅니다. 바라, 원자를 만드는 것인가, 질서를 세우는 것인가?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창조하다라는 히브리어 바라를 우리는 보통 없던 물질을 만들어내다라고 이해합니다. 하지만 존 월튼은 구약성경의 모든 용례를 추적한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바라의 목적어 중 그 어디에도 물질적 재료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는 언제나 기능과 질서가 있습니다. 즉, 성경이 말하는 창조는 물질적 탄생이 아니라 기능적 활성화를 의미합니다. 고대 근동 사람들에게 어떤 대상이 존재한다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 덩어리가 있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우주적 질서 안에서 제 역할을 수행하기 시작할 때 비로소 존재한다고 믿었죠. 연극 무대를 상상해보세요. 배우와 소품이 무대 위에 놓여있다고 해서 연극이 존재하는 것은 아닙니다. 막이 오르고 배우들이 대사를 읊으며 극의 기능이 시작될 때 연극은 존재하게 됩니다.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우주라는 무대의 커튼을 열고 각 피조물에게 임무를 부여하여 우주라는 시스템을 가동 즉 활성화하신 사건을 기록한 것입니다. 삼. 우주는 거대한 성소, 인간은 그곳의 제사장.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기능을 활성화하셨을까요? 여기서 월튼의 두 번째 핵심 키워드인 우주적 성소의 건립이 등장합니다. 성경의 맥락에서 우주는 단순한 물리적 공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거주하시며 통치하시는 거대한 성전입니다. 창조의 육 일은 성전 안에 기구를 배치하고 기능을 부여하는 과정이며 칠 일째의 안식은 하나님이 드디어 그 성소의 보좌에 앉아 다스림을 시작하시는 사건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통찰에 도달합니다. 창세기에서 인간에게 주신 다스리라는 명령과 시편에서 노래하는 만물을 그 발 아래 두셨다는 선언은 모두 제사장적 용어입니다. 세상은 성소입니다. 즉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인간은 제사장입니다. 즉 단순히 자연을 정복하는 지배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우주의 기능과 질서가 성소 안에서 온전히 유지되도록 관리하는 제사장적 돌봄을 맡은 존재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결국 창세기 일 장은 과학적 물질 기원론이 아닙니다. 이 세상이 누구에 의해 어떤 목적으로 운영되고 있는지를 선포하는 우주적 성전 봉헌식의 기록입니다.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노동과 삶의 현장은 단순한 생존의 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소 기능을 유지하는 제사장적 직무의 현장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하루는 어떤 제사로 채워지고 있나요?